오후 여섯 시 드디어 출어다. 추자도의 조기잡이 배들은 어장을 선점하기 위해 보통 오후에 출항한다. 이번 어장은 제주도 남서쪽이다.
저희들은 이 봄 조기와 이 가을 조기 이걸 잡아가지고 연중 생활을 합니다. 옛날에는 그전에는 여름에 이 참 고등어 같은 것도 많이 잡혀서 상당히 그 어민 소득에 참 기여를 했는데, 요즘은 뭐 딴 고기는 뭐 별로 신통치 않고 단 우리가 믿고 있는 건 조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 우리 그 뭐 선주나 선장들 인생에 있어서는 현재 상태로는 조기에 밖에 인생을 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추자항에서 두 시간 거리, 금양호는 그물 풀 자리를 잡는다. 조기잡이 배는 보통 유자망을 쓴다. 유자망 그물은 해류를 따라 느리게 달리면서 선수 오른쪽에서 던져 넣는다. 그물의 길이는 오백 폭, 한 폭에 이십오 미터라고 하니 그 길이는 대략 십이 점 오 킬로미터. 그물을 뿌리는 데만 예닐곱 시간은 좋게 걸린다. 오후 두 시 양망이 시작됐다. 얼마나 걸려들었을까. 어부들의 마음은 부풀었다. 웬일일까? 고기가 없다. 연일 풍년이었는데 첫 조업에 고기가 들지 않은 것이다. 조기는 물때를 아는 고기다. 밀물때 밀려와 썰물때 빠지는 습성이 있지만 어황이 좋을 때는 물때를 타지 않는데. 드문드문 엉뚱한 손님들만 들고 수확은 영 신통찮다. 길목을 잘못 잡은 것일까. 오늘 조기 떼는 이 길을 피해간 모양이다. 지난 한 달 동안의 조업 중 최악의 상황. 조기 풍년이라는 말이 무색할 따름이다. 고기가 오지 않으면 선원들도 말을 잃는다. 몇 시간 동안 힘들게 그물을 끌어올렸건만 걸린 녀석들도 씨알이 너무 작다. 어린 조기는 깡치라고 불리는데 조기 중 가장 하품으로 돈이 되지 않는다. 그런데 반갑지 않은 깡치만 올라온 것이다.
예, 바다에 출하를 할 때는 항상 그 만선의 기품을 갖고 나오죠. 예, 나온데 첫날부터 이렇게 여자이 저조하면 약간 좀 뭐 우울해지죠. 그러나 뭐 또 내일이 있으니까 뭐 걱정은 없습니다. 뭐 오늘 못 잡아도 또 내일은 걸리겠지 하는 그 기대감이 항상 어작을 하니까.
말은 편하게 했지만 빈 그물이 가장 신경 쓰이는 사람은 투망 위치를 정하는 선장이다. 두 번째 양망이 시작됐다. 첫 조업이 흉작이었던 터라 더욱 신경이 쓰이는데 금빛 고기다. 수심 구십 미터에서 끌어올린 참조기 떼. 이번엔 제대로 길목을 막은 듯하다. 참조기는 작은 상처에도 폐사가 일어날 만큼 예민해 좋은 상품을 만들려면 다루는 손길도 조심스러워야 한다. 제법 묵직한 그물. 얼마 지나지 않아 상자는 그득 차고 조기 잡는 선원들은 신명이 났다. 본래 조기잡이엔 어탐기를 쓰지 않는다. 바다를 읽는 선장의 노련함으로 고기의 위치를 알아내는 것이다. 한낮에 시작된 양망은 보통 열 시간이 넘게 걸리는데 이번에 걸린 참조기는 상품이 될 만큼 씨알도 좋다. 참조기가 들자 갑판은 분주해졌다. 그물에서 고기를 따내고 즉석에서 빙장고로 옮겨야 한다. 잠시도 쉴 틈이 없다. 양망이 끝나도 갑판은 여전히 분주하다. 잡은 고기는 먼저 세척을 하고 크기별로 나누어 담아야 한다. 선별 작업은 눈썰미 좋은 고참의 몫이다. 이 모든 과정이 일 차 품질 관리인 셈인데 이렇게 해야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식탁에서 받는 값진 대우만큼이나 어부들에게도 귀한 대접을 받는다. 금양호는 오늘 이백오십 상자를 채웠다. 조기는 기운을 돕는 고기라 하여 붙여진 이름인데 참조기를 추수어라 기록한 자산어보는 예부터 조기잡이의 어장이 서해였음을 일러주고 있다.
조기가 저 밑에 흑산도부터 칠산부터 해가지고 아, 경기도 연평도 바다부터 아, 평안 아, 북도의 철산 앞바다에 있는 대하도 어장까지 계속 밑에서 위로 치고 올라가면서 일종의 파시가 형성됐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수많은 배들이 천 척, 이천 척이 조기를 따라서 이동하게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서해안 고기잡이라고 하는 거는 조기잡이를 얘기하는 것이지 다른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서해안 고기잡이는 조기잡이와 똑같은 거예요.
목포항은 이른 새벽부터 불을 밝혔다. 경매가 시작된 것이다. 오늘 경매의 주요 어종은 참조기. 연일 수십 척의 배가 만선으로 들어와 다른 고기는 얼굴도 못 내민다. 지난 구월과 시월 사이 목포 수협의 조기 위판액은 백이십칠억여 원. 지난해 같은 기간의 두 배가 넘는 액수다. 이곳에선 한 어선이 보름 동안 무려 일억 원이 넘는 조기를 잡았다는 믿기 어려운 말들이 무성한데 귀한 고기 대접을 받는 참조기로서는 좀채 없는 일이다. 관혼상제를 앞둔 집이면 아무리 어려워도 참조기 앞에서만은 쌈지를 열 수밖에 없었는데, 그래서 어부들에겐 돈더미를, 백성들에겐 뛰어난 맛과 영양을, 조상께는 후손의 예를 담은 고기였으니 참조기는 예나 지금이나 어물전의 귀족이다.